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사건은 앞에 있는 사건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본 것처럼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의 발 아래 엎드려서 간청합니다. 죽어가는 딸 좀 살려달라고. 병에 걸렸으니까 좀 빨리 좀 와달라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의 간청에 빠른 걸음으로 무리들이 따라오고 있지만 그 집을 향하여서 가고 있던 차에 어제 우리가 봤던 열두 해 혈루증 앓는 여자를 만납니다. 이 사건이 아니었으면 이 소녀는 어쩌면 싸늘한 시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체하는 가운데 이 소녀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을 때에 회당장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 소녀가 죽었다. 그러니 선생님 더 이상 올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이들의 시각은 어디까지에 국한되어 있는가 하면 이분은 병은 고칠 수 있다. 하지만 죽은 자는 못 살린다. 그 시각을 가지고 더 이상 쓸데없다라는 그런 표현을 오늘 본문에 하고 있습니다. 한면, 한편으로 말하면 주님께서 이 소녀가 죽을 것을 모르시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 여인과의 대화나 또 관계에서 지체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마음이 예수님이 급하시면 빨리 가셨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 회당장의 요청에 따라서 그대로 들어줬더라면 예수님의 능력이 흘러간 것을 알고 그냥 놔두셔도 되잖아요. 어, 그래, 누군가가 고침 받았구나. 십이 년 된 혈루병 여, 그 여인이든 누구든지 내 능력이 흘러가서 누군가 믿음 있는 사람에게로 이것이 흘러갔구나. 아, 그렇게 그냥 여기시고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굳이 그 자리에서 멈추 서신 다음에 돌아보시고 찾으시고 그리고 여인이 앞에 오게, 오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드시고 그리고 여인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 여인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이 여인을 완전히 구원시켜 주신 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딸은 죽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십이 년 혈루병 걸린 여인을 직접 만나서 믿음도 칭찬해 줄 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병에서 놓인 것뿐만이 아니라 그의 영혼과 그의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대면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큰 은혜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것을 주님은 절대 지나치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주님이 사랑과 긍휼로 이 여인을 돌보고 있는 사이에 이 소녀가 죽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체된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지체한 것은 아닐까. 성경은 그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언급을 굳이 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시간의 흐름상 지체가 된 것은 맞고 이 사건 사이로 이 여인의 사건이 끼어들어와서 이 여인 때문에 이 소녀가 죽었다라는 것만큼은 분명히 오늘 본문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는 이 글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쩌면 의도적으로 이 소녀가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서둘지 아니하셨다. 서둘지 아니하셨다. 바꿔 얘기하면 지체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체하는 걸 못 참습니다.
저도 사실 지체하는 거 잘 못 참습니다. 모든 것이 순서대로 돼야 되고 내가 계획 세운 대로 돼야 속이 편한 사람입니다. 안 되면 아, 속에서부터 아, 왜 이렇게 안 될까? 아, 이, 왜, 왜 이렇게 내가 계획 세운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때로는 그것 때문에 손이 일이 안 잡히고 불안해하고 또는 짜증도 나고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지체하는 거 참 못 참습니다. 지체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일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때를 강조합니다. 내 때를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내 때에 안 되는 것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좀 늦게 주시면 하나님 왜 안 주시냐고 그렇게 투정도 부리고, 또 뭔가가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나 내 시간표대로 안 되면 하나님, 아, 왜 자꾸 이렇게 막으십니까? 우리가 쓰는 표현을 제가 과거에 썼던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막으시냐고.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시냐. 아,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자기를 힘들게 하고 있었거든요. 내 성질대로 한 것이었고 내가 무슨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사람인 것이냐 했던 나의 문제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지금 일하고 계실 텐데, 하나님은 원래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고 계실 텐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바로 이 사건은 무슨 사건을 말씀하냐면, 내가 내 시간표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하고 내가 내 또한 인도와 내 스스로의 의지를 따라서 하는 것이니까 너는 나를 믿고 따라올 수 있느냐라고 하는, 믿고 따라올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대표적인 그리고 샘플의 사건이 뭐냐면 혈루병 십이 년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의 사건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부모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너 보지 않았느냐? 내가 고치려고 의도하지 아니한 한 여인이 내게 와서 손을 대었다 할지라도 내 능력은 그 여인에게 흘러가서 이 여인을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니야. 이 여인의 믿음으로 내 능력이 흘러갔고 그 은혜가 흘러갔다면 내가 네 딸을 고치거나 혹은 죽음에서 일으키거나 내가 원하면 안 될 게 뭐냐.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혈병 걸린 여인은 주님이 내가 원하노니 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다윗의 자손이여 살려주십시오, 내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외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슬며시 와서 옷에만 살짝 댔는데 주님의 능력이 흘러 들어갔고 주님 그 여인을 찾으셨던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의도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고쳐주겠다라고 찾아간 사건도 아닙니다. 그럼 주님이 의도하신 사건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것에 대한 도전입니다. 내가 지금 이 딸의 상태에 의해서 내가 좌지우지하느냐, 당하느냐. 내가 죽었으면 못 고치고 살아있으면 고치고 그런 하나님이냐, 그런 주냐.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 이 소녀가 죽었습니다. 우리들에게나 사람들에게나 죽음은 모든 것의 끝입니다. 에너지 끝났습니다. 계획 끝났습니다. 꿈 끝났습니다. 다 끝나죠. 심지어는 고발당한 것도 끝이 나서 영어로 표현하면 case closed, 그냥 어, 끝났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말로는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 제가 영어를 좀 썼습니다만 끝입니다. 죽으면 끝이에요. 사건 종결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끝, 종결, 모든 것의 마지막, 아니, 그것입니다. 제가 일반적인 우리 인간 세상의 어떤 표현을 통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더 이상 죽으면 어떤 새로운 일이 일어날 거라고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유대교에서는 나중에 부활도 혹은 메시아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도 개념도 어, 이 점점점 발전해서 예수님 오실 때에는 그것에 대한 논쟁까지 있었고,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 바리새인은 부활이 있다, 논쟁이 있을 정도로 신학적인 개념이 어느 정도는 성립이 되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이야기 가운데는 죽음은 하여튼간에 힘든 것이라는 그 개념, 그리고 살 수 없다는 개념인 만큼은 유대인이나 유대인 종교나 또는 그 외에 있는 이방인들이나 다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죽은 자 가운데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반응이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느냐? 비웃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십 절에 비웃더라. 당연한 반응입니다.
아마 우리가 그 가운데 있었다면 똑같이 반응했을 겁니다. 저 선생 되게 웃기는 선생이다. 사이비 아니냐. 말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지. 우리가 죽음을 확인했고 심장이 멎은 걸 확인했고 시체가 싸늘하게 식은, 식은 것을 확인했고 호흡을 확인했고 다 확인했고, 그래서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고 이미 죽어버린, 그래서 시간이 흘러가 버린 저 소녀 보고 잔다고 얘기하는 저 선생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비웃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부모와 세 제자를 데리시고 죽어있는 소녀에 가서 딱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두 마디죠. 소녀야 일어나라. 우리말로는 달리다굼 했으니까 한마디 같지만 달리다는 소녀야라는 말이고 굼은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 말씀으로 하신 것처럼 들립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주님께서 오늘 여기에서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신 내용을 잘 한번 보십시오. 사십일 절. 저는 참 은혜로운 표현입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열두 살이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어, 지금 중학교 어, middle high school 칠 학년, 육 학년에서 칠 학년 그 나이 또래 여러분이 상상하실 수 있는 나리 정도의 나이 정도 되는 그런 꼬맹이입니다. 아직 어리죠. 소녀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아직 세상을 막 경험하고 어른이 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 그러면서 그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 아버지가 얼마나 이 딸을 사랑했으면 헐레벌떡 달려와서 예수님에게 엎드려서 부탁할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딸을 주님께서 손을 잡고, 아직은 죽어있는 그 손을 잡고 조용히 그냥 달리다굼, 이 한마디에 소녀가 일어났습니다. 사십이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기적은 상당히 놀랍습니다. 보통 오랫동안 누워있으면요, 바로 못 걷습니다. 여러분 병원에서 혹시 누워, 누워 계셨습니까? 한 일주일만 누워 계보십시오. 못 일어납니다, 바로. 일단은 허리를 드는 것도 힘들고, 허리를 든 다음에 침대에서 내려와서 걷는 것도 힘듭니다. 왜? 어지러워서 못, 다리에 근육이 없어서 못 걷습니다. 이 소녀는 아팠습니다. 지금 죽어서 누워있는 것뿐만 아니라 죽기 직전까지도 아파서 계속 누워있던 소녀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켰을 때에 완전한 기적으로 그 무력한 소녀가 완전히 건강해진 기적으로 일어났습니다. 한마디면 됩니다. 달리다 굼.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뭐라고 말씀하실까? 물론 이건 아람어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아람어를 쓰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뭔가 한마디 말씀이 나오는데 그때 주님의 큰 소리, 이때는 주님께서 큰 소리를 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과 주님의 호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령이라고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주님께서 우렁찬 목소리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어떤 음성으로, 모르겠습니다. 혹시 믿는 사람만 듣는 음성일지 아니면 전 세계 사람들도 같이 듣지만 무슨 의미는 모르는 그런 음성인지는 뭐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때는 호령으로 큰 목소리로 일어나라 라고 하실 것입니다. 일어나라. 왜냐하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은 계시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자들이 그 뒤를 따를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호령으로 제가 짐작하기에는 일어나라 혹은 내 백성들아 일어나라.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표현하고 거의 비슷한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아, 그때 얼마나 거대한 그 무덤들이 그리고 죽었던 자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는 상관없습니다. 화장을 당했던 뭐 사고로 어떻게 됐던 혹은 뭐 그대로 땅에 묻혔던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의 능력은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의 말씀으로 일어나라, 한마디의 말씀으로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이 소녀 하나에게만 이 일이 해당되겠습니까? 삶과 죽음은 주님께 그리 큰 문제가 아닙니다. 차이가 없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없는 데서 생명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이 지금 있는 육체 속에 생명을 불어넣는 일쯤이야. 아니, 죽었다가 영혼이 떠나서 분리되어 있는 그 두 존재를 합쳐주는 것쯤이야. 그 뭐가 큰 문제입니까? 그렇잖아요. 없는 데서도 만드시는 분이 있는 것 가지고 다시 합쳐주는 게 그게 뭔 큰 일이겠습니까? 주님께는 큰 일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바로 이런 주님이 우리 주님이라면 내 생애 가운데 내가 낙담해 있을 때 나를 향하여서 일어나라. 내가 절망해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해서 무기력해서 손이 떨리고 힘들 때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은, 그리고 그 명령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능력을 가지신 분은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오늘도 신뢰하시고 달리다굼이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로 받아서 오늘 하루도 다시금 힘을 얻고 일어서서 걸어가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두 살 참으로 아직도 꽃 피우기 전 생생한 나이에 갑자기 무슨 병인지 모르지만 죽어갔던 소녀. 그런데 주님은 지체하고 계셨고 결국 죽었던 소녀. 그렇지만 죽음과 삶의 문제는 주님께 그리 큰 차이도 없고 주님은 이 소녀의 손을 잡고 한마디로 일으키셨던 이 사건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권능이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흘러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언젠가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일어나라 하실 때에 다 일어나 주님을 맞이할 때가 올 줄 믿습니다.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산자들이 그 뒤를 따르는 놀라운 기적이 언젠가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가 또 살아갈 때에 이 죽음의 땅에서 우리를 묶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우리를 어려움 속에서 헤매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주여, 그런 상황 속에서 저희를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일어나 걸어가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여 힘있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달리다굼 한마디로 손을 잡아 일으키셨더니 일어나 생생하게 걷고 먹고 다시금 그 삶을 살았던 이 소녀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의 명령 한마디에 일어나고 주님의 그 주시는 능력으로 살고 주님의 은혜로 다시금 소생되어 날마다 그 안에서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